네.
처음에 내가 안 놀랐는데 그걸 보고 내가 헉!
네.
소리가 나도 나오더라고.
항상 원장님이 하나같이 다 저를 보고 하, <laughs> 이게 다 공통적이었어요.
응. <laughs> 그래? 어.
차도가 도저히 안 나니까 얘는 안 돼, 얘 죽었어 이러더라고요.
음. 어. 어.
근데 이제 보시면은 피부도 엄청 깨끗하고 진물도 이제 안 나기 시작하고 이불 덮고 편안하게 누운 게 거의 거의 한 사 년 만에.
음, 엄청 깨끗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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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예. <laughs> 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난치성 피부 질환을 아주 오랫동안 앓으셨던 분이세요. 근데 그 난치성 피부 질환이 좋아지고 본인처럼 난치성 피부 질환 환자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본인이 치료했던 경험담을 직접 말씀해 주시겠다고 하셔서 모셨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처음에 오셨을 때 제가 생각이 나는데 약간 이렇게 의심스러운 눈치? 어, 저희 병원 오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아, 예. 네.
여기 마지막 병원이라고 왔는데 의심스러운 이제 그런 <laughs> 표정을 많이 지으시거든요.
예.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이 병원 저 병원 안 가보신 분들이 없었을 것 같거든요.
그쵸.
그리고 저희 같은 좀 난치성 질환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서는 안 됩니다.
음. 음.
다른 큰 병원에 가보세요.
네.
워낙 그런 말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온 거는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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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원에서 그렇게 치료를 거부할 정도였다면 증상이 도대체 어땠었나요?
어, 이거를 말로 설명하기가 피부가 물론 가렵기도 가렵지만 이 피부들이 박탈이 되고 그게 재생하는 속도도 많이 느리면서 상처가 생기니까 진물도 많이 흘러나오고 먹어도 소화가 되지도 않았고 대변도 보는 횟수가 뭐 일주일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정도로 딱 정의를 못 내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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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흔히 말해서 산송장 같은 느낌?
음.
네.
아, 그게 언제였나요? 시작이?
시작은 장이나 이런 좀 배변 활동은 한 사 년 전 자전거를 타다가 왼쪽 팔꿈치 미세골절이 한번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때 이제 병원에서 수술 받아야 된다. 근데 제가 그 전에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희귀 난치성 질환을 처방을 받고 한 대학병원에서 신약 임상 실험을 받았었는데 그 약이 조금 많이 독한 약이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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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받는 과정 중에서도 생전 처음에 없었던 피부 발진이나 뭐 두드러기 증상 같은 게 있었고, 그때 소염진통제를 사 일분 정도 섭취를 했는데 갑자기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해가지고 피부가 그때는 벗겨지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가렵고 미세한 두드러기와 흔히 말해서 그냥 주사염 약간 피부병 같은 그냥 미세한 피부병으로 시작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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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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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사 피부염.
네, 그, 네.
이제 피부 질환은 웬만히 다 아세요, 이름을.
네, 워낙 많이 찾아보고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점점 이제 얘네들이 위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지? <laughs> 어. 예, 예. 몸 전체가 붉어지면서, 예, 예.
붉어지면서 벗겨지기 시작하고 가려움증은 더 심해지고.
어, 벗겨지고, 그리고 막 이렇게 뭐 비듬 같은 각질이 막 떨어지고.
아, 네, 말도 못합니다. 네. 네.
아유, 저도 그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각질이 뭐, 어휴, 끝도 없이 나오던데요.
어, 어우, 그때 생각하면은 정말.
음. 예. 저도 이제 처음 뵀을 때 사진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집에서 찍었는 사진 보니까 전신이 막 껍질이 벗겨지면서 막 진물이 나는 그런 심한 양상이었고, 또 중간에 우리 또 왜 막 가려워서 한번 또 심해진 적도 있었잖아요.
네, 동영상도 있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아, 그래 이런 것들을 진짜 병명이 애매하긴 해요. 그죠?
맞습니다.
뭐라고 진단을 내려야 할지. 우리가 진물이 나는 질환을 습진이라고 하고, 염증과 각질과 피부가 딱딱해지는 거 우리가 주로 뭐 건선이나 아토피 피부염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그게 막 심해져서 이렇게 딱딱해지면 결절성 양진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는 안에서 뭔가 숨었다가 나타났다 숨었다 나타났다 하는 느낌?
음, 네. 예. 네. 어, 예.
그죠?
정확하십니다.
그죠?
<laughs>
저희 하이맵 의원 방문 전에 아주 많은 병원을 가셨다가 오셨을 텐데 주로 어떤 병으로 진단받고 어떤 치료를 받으셨나요?
일단 모든 병원들을 다녔을 때 그 기억들이 생생합니다.
음.
항상 들어갈 때 원장님이 하나같이 다 공통적으로 저를 보고 하, 이게 다 공통적이었어요.
음. <laughs> 그래? 어, 어, 어.
정말 열에 열은 다 당황한 기색이 정말 역력하셨고 한참을 보시고 생각을 하시더니 이거는 아토피도 아니고 건선도 아닌 것이, 증상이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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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저한테 또 역으로 질문을 하는, 병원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다니던 그런 뭐 동네 병원이라든지 뭐 대학 병원이라든지 기껏 해봤자 뭐 항히스타민제 아니면 바르는 스테로이드제 연고 그냥 그렇게 처방이 똑같이 나가니까 그게 정말 최선인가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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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뭐 먹으면은 호전도 되고 뭐 좋았지만 그거를 끊으면 다시 올라오기도 하고 더 심해지고 하니까 저도 지치더라고요.
음. 예. 어.
아, 이렇게 많이 다녀봤자 의미가 있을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한의원에 갔는데 한의원도 한 세 군데 정도 가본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음.
한의원에서도 <laughs> 세 군데 모두 보시고 다 일단 그러시고, 한 한의원에서는 이제 약을 잘못 처방해 주셨는지 먹고 나서 피부가 엄청 심해진 경우가 있었었거든요.
음. 음. 어, 더 심해졌구나. 어, 예.
피부가 심해졌다라고 연락을 드리고 급하게 방문을 했는데 그 <laughs> 의사 선생님도 정말 당황한 기색이, 저 같은 피부염에 대한 환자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사례들이 많아서 믿고 갔는데 해결책을 제시를 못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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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병원이란 병원을 다 다녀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마음으로 제 스스로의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우연히 지인분 중에 중국 의학 전공을 하셔서 정말 못 고치는 병이 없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분의 소개를 통해 가지고 갔는데 신기하게 그분들이 치료해 주시는데 정말 눈에 띄게 호전이 됐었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제 나는 이제 병이랑은 안녕이고 진짜 행복할 일만 남았구나 했는데 약을 먹으니까 정말 급속도로 이게 정말 퍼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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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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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정말 모두가 당황스러워할 정도로 차도가 도저히 안 나니까 저한테 폭언 폭설도 날리시고 얘는 안 돼, 얘 죽었어, 이거는 어느 세계에 약도 없어 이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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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하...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어.
아무래도 그분들은 의사의 면허증이 없이 불법 의사기도 했고 그러니까 어딜 가서 얘기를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악에 받쳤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무시도 워낙 많이 받았었고 오기가 생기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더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제가 이렇게 <laughs> 멀쩡하게 <laughs> 있게 됐네요.
음. 음. 아, 그러게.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예.
정말 감사드린다고.
정말 많은 병원 다니셨어요. 몇 군데 정도 다니셨을까요?
항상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내과, 이비인후과 모든 과랑 과는 다 가보고 대략 한 열다섯 군데에서 스무 군데는 다녀봤지 않았을까.
음, 음. 열다섯 군데? 스무 군데?
한의원도 거의 한 세 군데, 오죽했으면 정형외과까지 갔습니다.
어. 그러게. 아니, 어떤 병원에서는 돌아가라고 진료비도 내줬다면서요.
맞습니다.
수많은 병원을 다니셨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우리 하이맵 의원 알게 되셨는데 어떠한 것을 보고 저희 하이맵 의원에 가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셨을까요?
일단 우연히 이제 이웃집 닥터라는 이 채널에서 앞에 계신 원장님이 검사를 하셨던 그 환자분의 수치를 상세하게 다뤄주시면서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풀어주시고, 약은 어떠어떠한 약을 썼고 영양제는 이거 이거에 맞게 맞춤형으로 썼다라고 해주시니까 어, 어쩌면 <laughs> 내가 그토록 바라던 병명은 내려줄 수는 없지만 그 병명에 맞게 맞춤형 치료를 해주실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이 어쩌면 이분이지 않을까 해서 모든 영상을 다 봤는데 모든 뭐 병을 다 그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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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아, 여기는 돈이 몇 억이 들더라도 나는 여기를 무조건 가야겠다.
<laughs> 음, 음,
그때 이제 기능의학이라는 파트를 처음 알았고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바로 오게 됐습니다.
<laughs> 바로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우여곡절 끝에 저희 병원에 하이맵 의원에 오셔서 검사를 하시고 이제 치료를 진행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치료를 하시면서 타 병원과 치료의 방법은 어떻게 다르다고 느끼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정말 차별점은 검사를 모발부터 온몸의 검사를 먼저 시행을 해야 한다라는 말부터가 신뢰감이 좀 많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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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어딜 가든 검사를 해보자, 어디가 문제인 것 같다라는 말을 명쾌하게 제시해주는 병원이 단 한 군데도 없었거든요.
음. 어.
근데 여기서는 검사를 해보고 또 그 검사 안에서 또 세부적인 원인을 딱 잡아주신 게 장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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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예.
아마 장이 많이 누수가 되었거나 뭐 어쨌든 문제가 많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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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장을 먼저 치료를 하고 하면은 좋아질 거다.
예. 예. 음.
그리고 더 좋았던 거는 일단 저를 보고 당황한 기색이 전혀 없었어요.
음. 아, 그랬어요?
그냥 아, 그 부분이 되게 저는 이상하게 신뢰가 갔었어요.
<laughs> 음.
그냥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그런, 그렇게 말씀은 직접적으로 해주시진 않았지만 오히려 그런 말씀을 안 해주시고 덤덤하게 그냥 웃으면서 엄마같이 그냥 좋아질 거예요 한마디 딱 해주시니까 아, 진짜 좀 믿음이 많이 갔습니다.
음. 음. 아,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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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보고 놀라지 않아서 좋았다.
네, 아, 예.
<laughs> 음.
그래가지고 진짜 시키는 대로 해보자. 마지막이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아, 여기가 마지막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 제가 이제 사실 놀라지 않은 것도 사실 맞기는 맞아요.
와.
왜냐하면 워낙 심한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더 이렇게 깜짝 놀랄 만한 이제 그런 분들도 사실 많이 오시거든요.
<laughs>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을 거예요. 장 누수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국을 막 떠돌게 되시는 분들이 균의 감염이나 아니면 중금속 있는 분들도 많더라. 이제 그런 이야기 제가 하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어, 왜냐면 그런 분들 많으니까 실제로.
네. 네.
근데 다행히 이제 그런 문제들 없었어요. 그죠? 없어서 우리가 치료가 조금 짧아졌어요. 딴 사람보다.
오, 네, 아, 네, 그렇습니까?
어, 조금 짧아진 어, 그런 경우였고, 또 이제 우리가 장누수를 치료하면서 수액도 맞고 식이요법도 하고 영양제도 드시고 하니까 드라마틱하게 초기에 굉장히 좋아졌죠.
어허. 네.
어, 너무 좋아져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빨리 좋아진다 했는데 아니잖아.
네.
아니나 다를까 그날 유월 십구일 토요일날 진료 보는데 연락 오셨다고.
네.
그거 사진 보고 내가 진짜 놀랐어요.
아, 그렇, 그렇, 네.
어, 정말 내가 안 놀랐는데, 왜냐면 그 전에 좋아진 걸 내가 봤는데 그걸 보고 내가 헉! 소리가 나도 나오더라고.
아, 그러셨구나.
음.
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심해지셨을까요?
왜 갑자기 좋아지다가 그렇게 된지는 솔직히 아직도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그냥 조심스럽게 제가 예상컨대는 죽어있는 장기들을 깨워주는 이제 간이랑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수액을 바꿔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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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주사를 한 이 회 정도 맞았을 때 피부가 조금 더 뭔가 더 건조해지고 환골탈태하듯이 정말 온몸이 박피가 되고, 제가 아무리 운동을 해도 땀을 그렇게까지 흘려본 적이 없는데 가만히 있어도 계속 진물이 흘러나오고 얘네들이 피부로 뚫고 나오니까.
음, 음, 맞아. <laughs> 네, 어, 맞, 음, 맞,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약이 잘못됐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얘네들이 이제 일을 하는구나. 안에 있던 독소들을 뭐 이런 배출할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그냥 장기들이 죽어 있으니까, 아, 이제 얘네들이 일을 시작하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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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독소들이 나오나 보다.
음,
그리고 당황하셨다니까 몰랐는데 당황 기색도 전혀 없으셨고 그냥 아 그냥 어, 어 그냥 그래서 아,
음. 아, 그렇지. <laughs> 마음을 가라앉히고 <laughs> 전화를 한 거지. 나도 그날 놀라긴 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있는 거지. 왜냐하면 몸의 기능을 돌렸을 때 환자가 결국은 자기 자리를 찾아가더라 라는 이제 경험들은 이제 많이 있잖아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너무 떨어진 면역 기능을 그때 막 올리고 있었죠. 또 장 누수를 막 회복하기 위해서 장 점막을 회복하고 있었고, 떨어진 부신의 기능도 막 올리고 있었고, 염증도 치료하고 있었잖아요.
네, 맞-
말씀대로 내 몸에서 이제 스스로 이런 염증들을 해결하기 위한 몸에서 반응들이 그때 이제 막 일어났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보면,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막 진물이 막 수돗물처럼 <laughs> 각질이 피부가 한번 다 벗겨졌죠, 그죠?
네. 이렇게 지금 <laughs> 등에 이렇게 기대는 것도 좀 꿈만 같은데 워낙 피부가 심했을 때는 이렇게 기대지도 못했고.
음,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다 이제 복귀를 했잖아요. 왜 이렇게 질환이 좋아지다가 나빠졌냐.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시 복귀를 하자. 그렇게 해서 약을 하나씩 끊어보고 다시 하나씩 먹어보기도 하고 했잖아요.
네, 부원료도 하나하나 선생님이 따져주시면서 네.
그죠? 음, 그죠? 음, 음. 우리가 그 치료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쓴 영양제지만 그 영양제에 들어있는 허브 성분이 아마 나에게는 과민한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었겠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끊어보자. 이제 그런 이야기도 했었죠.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끊어보고 나빠지는 것들을 이제 없애버리니까 나중에 또 좋아지고, 그때 되게 힘들었을 건데 그거를 이제 넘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포기 안 하고 그걸 어쨌든 끈을 잡고 갔잖아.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우리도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포기를 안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원장님이 옆에 <laughs> 계셨기 때문에 포기를 안 할 수가 있었죠.
어, 어, 어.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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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우리가 또 끊고 <laughs> 다시 또 좋아졌어.
그리고 그게 또 정답이 기도 했고, 야, 진짜 대단했습니다.
<laughs> 그죠?
네, 다시 한번 존경스러운 부분이 생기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예, 이제 우리가 이게 한 고비 넘겼잖아요.
네.
넘기고 이제 우리 돌아보니까 치료를 하기 전과 치료를 하고 난 후에 삶의 태도나 아니면 나의 지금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제가 이 질병의 시작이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음. 어.
그때는 워낙 제가 스스로 재주도 많다라고 생각을 했고, 항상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한 나이니까 뭘 해도 된다, 너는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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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꿈을 향해 정말 달려가고 있을 때 병을 이렇게 만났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예.
제 나이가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 스물두 살 때부터니까 그런 세월들을 보내고 나니까 아픈 와중에도 우울증도 많이 겪었었고, 주변에서 저를 보면은 항상 날카롭다, 살기가 돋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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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하이맵을 만나고 나서 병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벗어날 수 있다라는 희망이 생기니까 스물두 살 때부터 지금까지의 치료 과정과 병원 이리저리 뭐 컷도 당해보고 이랬던 경험들이 앞으로 제가 살아갈 남은 여생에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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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제 몸을 통해서 인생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뭐든지 쉽게 되는 게 없고 훌륭한 귀인이 옆에 있더라도 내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발전할 수 없구나.
음. 예.
그래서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치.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항상 피부가 이러니까 날씨가 따뜻해지고 하다 보면은 옷도 짧아지고 얇아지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짧은 옷도 못 입었었고 항상 여름용 긴 옷, 뭐 여름용이라지만 그것도 답답하거든요.
음. 음. 음.
일단은 그거를 입지 않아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어디 나갈 때가 되면은 모자는 기본이요.
음.
그냥 마스크도 이런 일회용 마스크 이게 아니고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전용 마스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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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를 한여름에 쓰고 다니니까 모든 시선이 <laughs> 그게 너무 느껴지는 게 싫었어요.
어. 음. 음.
제가 몰카범인 줄 알고 앞에 있는 여성분이 뛰어간 적도 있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보시면은 진짜 피부도 엄청 깨끗하고, 예, 진물도 이제 안 나기 시작하고 이제 완전히 재생 과정으로 이제 넘어갔는데 이불 덮고 편안하게 누운 게 거의 거의 한 사 년 만에 정말 그냥 아무 이물감 없이 그냥 이렇게 잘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을 제가 이틀 전에 처음 이제 등까지 이제 깨끗해지니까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엄마랑 울었습니다.
음, 너무 깨끗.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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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어. 음, 음. 어, 맞.
지금도 막 눈물이 날라는데 멀쩡하게 걸어 다니는 거, 멀쩡하게 일어나는 거, 그런 일상의 정말 사소한 소중함이 되게 크구나, 이런 사소한 행복이 모여서 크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정말 많이 공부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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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좋아지다가 나빠진다라는 그 증상 자체가 저는 초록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만약에 환자분들이 저와 같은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맞닥이 되면 내가 이때까지 쌓아온 과오다, <laughs> 이거를 내가 이때까지 몸을 혹사시키고 스트레스 받고 피자, 치킨, 술 같은 거를 먹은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빠져나온 거면은 정말 즐겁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음, 음, 음. 음.
그거를 견디셔야 이겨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치료를 따라오다가 못 따라오신 분도 있으셨지 않겠어요, 그죠? 경제적인 문제로 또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오늘도 우리 오전에 오셨던 환자분한테 그 이야기를 했는데, 다 하기 힘들면 나의 여건에 맞는 거 한두 가지부터 시작하면 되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내가 가능한 거에 맞는 치료의 조합을 찾아서 뭐 생활요법에서부터 시작하면 되잖아요.
조그만하게.
그죠?
네.
내가 할 수 있는 걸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 이 치료를 우리가 끝내자. 이런 이야기 꼭 하고 싶어요, 우리 환자분들. 오늘은 저희 하이맵 의원에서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난치성 피부 질환을 이제 치료하신 치료 후기 인터뷰를 들어봤습니다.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하고 또 우리 이 동영상을 보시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아, 나도 저렇게 좋아질 수 있구나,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구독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오늘 우리가 피부염 이야기를 했지만 치료하기 어렵다는 난치성 질환들이 있습니다. 그 난치성 질환들의 뿌리를 찾아서 하나씩 해결하다 보면 그 문제를 언젠가는 반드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제가 이런 기능의학 치료를 하면서 느끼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치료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마시고 나의 문제를 반드시 풀어내시기를 바랍니다.